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지난번에 난고 선생의 시 아, 간에 대해서 이제 이 얘기를 했는데요. 그 역시도 문장 탓으로 아, 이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문장이 조금 길어서 제 나름대로 그냥 이렇게 나눠서 하기 때문에 아, 이어서 일단 글을 쓰고 한번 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을 썼는데요. 자, 간을 썼으니까 또 문장이 긴 탓으로 나눠서 했다 이 말이죠. 자, 요 지금 간이 앞전에 했던 간을 한번 읽고 요리해야 되겠어요. 앞전에 보면은 수식 단위 성삽하라, 직직 밀공 건용사여, 저항합체 균원만이여 침묵성장 극융영이라 이렇게 이제 했는데, 숙식단위 성삽하라, 머리에 간을 쓰는 예절은 꽃을 꽂음과 같이 좋도다. 직직밀공 건용사라, 가늘고 빽빽한 구멍은 모래알 개우 빠지도록 촘촘하고, 저항합체 균원만이라, 모시와 참대를 써서 잘도 만들었도다.
칠묵성장 그금령이여 오칠가 여 먹치 먹빛이 이룬 문체는 너무도 아름답구나 이렇게 했어요. 했는데 두 번째 보면은 문물유동 기자국이라 규모 알자 대명가여 일곡 창양 영가탁이라 지금 전창 초강가라 라고 썼는데 이 왈자가 너무 적네. 크게 써야 되는데 문물유동 기자국이라. 이간의 역사는 먼 옛날 기자시대에 있고 이 의간의 그 역사, 그렇게 언제부터 이걸 썼느냐 이런 얘기죠. 그래서 기자, 기자라는 것이 뭔가 하면은 고조선 시대 전성 상의의 기자, 전설의 상의 기자. 그래서 조선의 시조가 된다. 요 기자란 것이. 아, 그렇게 하시면 되며, 규모 알자 대명가라. 그 모양은 명나라 집안에서 비롯되었도다. 이 간이 명나라 시대부터 되었도다. 이렇게 이렇게 그때부터 이게 간이 이루어졌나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일곡 창양 영가탁이라. 그래서 창양물에 맑으면 각건을 빨아만하다. 빨만하다. 이랬지. 빨만하다. 그래서 청양물에 청양, 청양물에 이 물이 굉장히 맑다 이런 말이지. 청양물에 맑으면 각건을 빨만하다는 하다는 이러면서 지금 전창 초강가라. 초강의 초강, 초강이라는 것이 이 초강, 초강의 노래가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도다, 있는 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가시 명나라 시대부터 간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참 오래됐네, 이 간 쓰신 지가. 그 앞전에도 그랬잖아. 머리에 간을 쓰는 것은 꽃을 꽂은 것보다 좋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사람의 모양새가 간을 보고도 알 수 있다고도 얘기했는데, 에, 이 간이란 것이 그렇게 어, 사부 대중을 비롯해서 서민들까지도 간을 쓰는 것을 아주 좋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포부상들도 아주 조그마한 간을 이게 저 뭐야 숯, 아, 숯이 아니지. 아, 솜, 솜방망이를 달고 다니는데, 이 솜방망이도 왜 모양새로 달고 다닌 것이 아니고 응급시에 사람이 기절을 했다든가 이랬을 적에 그 솜방망이에 물을 먹여서 이렇게 비상시에 사람을 살리기도 한, 이렇게 썼다, 이렇게도 보고 있는데, 이 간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명나라 시대에부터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문물유동 기자국이라. 이 간의, 이 간의 역사는 먼 옛날 기자 시대에 있고, 그렇게 원래 이 간의 역사는 먼 옛날 기자국에 있었다는, 이 기자라는 것이 고조선시대 전설상의 기자, 조선의 시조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 규모 왈자 대명가라. 그 모양은 명나라 집안에서 비롯되었도다. 하하, 간이 명나라 집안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 하하하하하. 일곡 창양 영가탁이라. 그래서 창양물에 창양물이 맑으면 각근을 빨만하다는, 빨만하다 하다는 이렇게 지금 전창 초강 가라. 초강의 노래가, 그래서 초강의 노래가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는 거다. 야, 이 창양의 창양물이 맑으면은 각근을 빨만하다는 했는데, 초강의 노래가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는 거다라고 난고 선생은 시로서 간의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몰랐잖아. 이 난고 선생이 간을 보고 나서야, 시의 간을 보고 나서야 언제부터 이 간을 썼는가를 보니까 명나라 집안에서부터 비롯되었도다. 그렇지만 원래 기자, 고조선 시대 전설상의 기자인데 조선의 시조 이때부터 시작이 되었다. 왜? 역사가 이때부터 했다라고 적어놨기 때문에. 그렇지만 명가, 명나라 집안에서 이제 비롯 번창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자, 간을 한번 더 봅시다.
문물유동 기자국이라. 이 간의 역사는 먼 옛날 기자 시대에 있고, 기자 시대에부터 있고, 규보활자 대명가라. 그 모양은 명나라 집안에서 비롯되었도다. 그 모양새 만들어진 것은 명나라 집안에서부터 만들어졌다. 일곡 창양 영가탁이라. 그래서 창양물이 맑으면 각건을 빨만하다는. 지금 전창 초강가라. 초강의 노래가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는 거다라고 난고 선생으로 인해서 간의 유래를 알 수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하하하하하하.